안녕하세요, 코인브라더스입니다. 브리핑 들어가기 앞서 좋아요, 구독, 영상 끝까지 시청 잊지 마시고요. 댓글창 고정 댓글에 저희 실시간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도 있으니 언제든지 찾아주세요. 이더리움의 가격이 2000달러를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2000달러를 넘어선 것은 8월 이후 8개월 만이라고 하며, 이날 상승은 전날 이더리움의 주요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샤펠라가 단행된 이후인데요. 이번 업그레이드로 이더리움 소유자들은 투자했던 자산을 인출할 수 있게 되었고, 이더리움의 업그레이드가 이뤄지면서 불확실성이 해소됐고 인출에 따른 매도 압력이 높지 않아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다고 보입니다. 이더리움의 앞으로의 행보가 궁금해지네요. 일론 머스크가 인수한 트위터가 이토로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머스크가 인수 전부터 강조해온 트위터의 슈퍼앱을 향한 여정이 시작됐다는 평가인데요. 트위터는 시세 정보를 보여주는 캐시태그 기능과 주식 가상자산 거래 중개 사이트인 이토로를 연계하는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번 파트너십을 시작으로 여러 기능들이 추가가 된다면 슈퍼앱에 가까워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EOS 블록체인이 이더리움과 호환성을 갖춘 플랫폼으로 변신한다는 소식입니다. EOS 네트워크 재단은 EOS 이더리움 가상머신을 mainnet에서 베타 버전으로 공개한다고 더블록이 보도했는데요. 재단 측은 우리 목표는 블록체인 간 그리고 개발자들과 최종 사용자들이 연결되는 상호 운영성이 있는 미래를 만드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더리움과 사용자들이 보다 저렴한 수수료 혜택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이번 영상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코인브라더스는 영상 이외에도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 실시간으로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무료 코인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들러서 좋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